하나님을 어떻게 믿어야 셋째 천국에 갈 수 있는가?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 참조. 오늘날 기독교인들은 무조건 교회만 나가면 천국에 가는 줄 알고 있는데 이것은 오산인 것입니다. 우리 육체가 죽음이 없는 천국에 가는 것이 그렇게 쉬운 것이 아님을 깨닫고 먼저 하나님을 어떻게 믿어야 하는가 그 방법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을 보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하였고, 그날에 많은 사람이 주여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였다 하고 주님께 말하지만 주님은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멀리 가라 하고 저주한다 하신 것을 잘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아버지 뜻이 무엇인가를 먼저 알고 그대로 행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사 절을 보면 문들을 통하여 성, 셋째 천국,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으려 함이라 하였는데 이 문은 계시록 이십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보면 열두 진주문이 나오는데 이 열두 진주문을 통하여야 천국에 갈 수 있다는 뜻인 것입니다. 첫째, 벽옥. 이 뜻은 말씀, 하나님, 말씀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알아야 천문을 통과한다는 뜻입니다. 둘째, 남보석. 이 뜻은 예수님을 뜻하는 것인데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셋째, 옥수. 이 뜻은 보혈을 뜻하는 것인데 예수님이 우리 인간의 죄를 혼자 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는 것을 믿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넷째, 녹보석. 이 뜻은 하나님의 언약의 조건부, 언약의 자녀란 뜻인데 첫째, 둘째, 셋째의 뜻을 알고 자신의 죄를 회개하면 하나님의 언약, 조건부, 언약의 자녀가 된다는 뜻인 것입니다. 다섯째, 홍마노요.
이 뜻은 율법을 뜻하는 것인데 이상을 알았으면 율법을 지켜야 된다는 뜻인 것입니다. 여섯째, 홍보석. 이 뜻은 재림 예수를 뜻하는 것인데 재림 예수를 만나 재림 예수의 인도를 받아야 된다는 뜻입니다. 일곱째, 항오. 이 뜻은 내생물, 즉 최고의 마귀란 뜻인데 마귀의 비밀을 완전히 알아야 된다는 뜻인 것입니다. 재림주가 가르쳐 주심. 여덟째, 노고. 이 뜻은 하나님의 양자 아들이라는 뜻인데 재림 예수를 만나 인도를 받아 사단의 비밀을 완전히 알면 하나님의 양자 아들이 된다는 뜻인 것입니다. 딸의 자격을 말함. 사십 일 교육 있음. 아홉째, 타망옥. 이 뜻은 사람의 마음으로 파고 들어오는 영계적인 최고의 사단이를 뜻하는 것인데 야곱이나 욥이같이 마귀의 어떠한 시험에도 넘어가지 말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열째, 비추. 이 뜻은 우두머리, 성생, 우두머리란 뜻인데 사단이 시험에서 이기면 선생이 된다는 뜻인 것입니다. 사명자로서 전도를 나가야 함. 열한째, 청옥. 이 뜻은 하나님이 참 아들로 인정한다는 뜻인데 이때 재림 예수로부터 새 이름, 송호, 새 이름을 받게 된다는 뜻인 것입니다. 열둘째, 자정. 이 뜻은 완전한 하나님의 아들이란 뜻인데 이때 셋째 천국에 들어가 하나님의 새 법도를 지키기 위하여 특수교육 삼 개월을 받고 눈물이 없고 다시 사망이 없는 셋째 천국으로 들어가 영원한 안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상이 하나님이 인간에게 바라는 뜻인데 오늘날 모든 기독교인들은 다섯째 문에 걸려 첫째 천국인 마음의 천국도 이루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힘든 천국에를 어떻게 가겠느냐 하고 의아심을 갖는 사람이 있겠지만 이 천국은 힘든 사람에게는 하늘의 별 따기지만 쉬운 사람에게는 아주 쉬운 천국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재림주만 믿고 따르면 아주 쉬운 것입니다. 재림 예수는 로마서 사 장 칠 절 말씀과 같이 주 안에서 불법을 사하여 주고 죄를 가려주고 죄를 인정치 아니하고 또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과 같이 주 안에서 정죄함이 없으므로 일단 죄에서 해방됨으로 왕이라 하는 칭함을 얻게 되는 것이며 왕이 되면 이사야 삼십칠 장 삼십 절 말씀과 같이 왕에게 징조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상 말씀을 다시 간추려 말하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였으므로 삼 단계로 나누어 간단히 알 수 있습니다. 재림 예수의 인도를 받는 사람은 여섯째 문까지 통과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뜻 일곱째, 여덟째 문. 제일 년에는 이 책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 요한계시록의 뜻을 알아 하박국 이 장 이 절 말씀과 같이 마음판에 새겨 달려가면서까지 읽을 수 있게 되면 하나님의 첫째 뜻을 이루어드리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에 각 성령의 은사를 받고 순교자의 영을 받아 자신에게 임한 영의 음성을 직접 듣는다. 단 자신의 힘으로 안 될 때 재림주가 책임짐, 사십 일 특수훈련이 있음. 이삭의 하나님의 뜻 아홉째 열째 문. 제이 년에는 순종, 사랑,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 참조. 전도를 하고 자신에게 임한 영이 하나님이나 예수인 채 하는 것을 절대 허락하여서는 아니 된다. 즉 다시 말하면 육이 영을 이겨야지 육이 신한테 지면 아니 된다는 뜻임. 이상을 지키면 하나님이 원하는 둘째 뜻을 이루어드리는 것입니다. 각자 능히 나온다. 기념품을 받음. 야곱의 하나님의 뜻 열한째 열둘째 문.
삼 년에는 야곱과 같이 어떠한 환난이 닥쳐도 주를 부인하지 아니하고 자신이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자신을 희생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천국 복음에 힘써야 한다. 이 말씀을 지키면 하나님이 원하는 마지막 뜻을 이루어 드리는 것입니다. 사단의 시험이 있음. 재림주로부터 새 이름, 성호, 새 이름을 받는다. 각 사람의 신앙에 따라 일 개월에도 됨.